우리 레트스리 이거 맞잖아.
그래, 맞죠. 그거 맞아.
이거 안 나?
나지. 갖고 싶은 거 있어.
이거 봤어. 이거는 뭐야?
그거 모래놀이 장난감 아니야.
있는데 왜 여기 물에 들어있어?
그래? 물에서 하는 건가? 물놀이 장난감인가?
이거는 뭐야?
어, 또 구슬이야? 도아야, 왜 그래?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아이스크림 놀이 하는 거야. 이거 구슬, 이거 만질 수 없는 구슬이야.
이거는 일자 아니야?
그래서 맞아.
이거는 신데렐라 아니야?
백설공주.
백자 정도 이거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거는?
라푼젤.
근데 나쁜데 왜 뭐한 데야?
라푼젤 보라색 옷 입고 있잖아.
아닌데? 아니 나쁜데 핑크색하고 모양들 떠져 있는데?
응, 맞아. 제일 갖고 싶은 거 한 개 있으면은.
얘는 누구야? 왕관이 만다. 엘사, 안나, 왕관이, 라드, 루돌프, 엄마, 아, 엘사 핑크색이구나.
응?
도아야, 이런 장난감 같은 것도 옷 갈아입고 어디 가고 하는 이런 거 도아 놀이하면 좋은데. 되겠지?
도아가 고른 거 한번 보자.
눈눈눈눈, 하하하하.
도아, 이게 왜 좋아서 골랐어? 딱 너가 좋아하는 것들밖에 없네. 잘 됐네. 우리 성삼이는 살짝 미용하러 가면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할아버지가 독학해서 미용시켰지. 털털털털 털털털털털털.
봐봐. 뚜요도 봐봐.
우리 지금 어디 가게?
몰라.
백화점.
일단은.
응. 아, 있어요. 아, 전화하시면 돼요, 저.
근데 왜 낮은 데는 왜 있어?
뭐라고?
멀리 멀리 가는데 우리가 걷고 뛰고 하면은 다리가 어떨 것 같아?
아프더라.
좀 다리 아프고 힘들잖아. 걷기에는 먼 거리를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있지. 다리가 안 아프니까.
냈어. 나로라라 냈어.
도아 생각은 어떤 것 같아?
다른 냈은 줄 알았던데.
사람이 더 큰 것 같아?
응.
어. 근데 도아가 자동차보다 커? 그러면?
너던데.
근데 왜 도아가 사람이 크다고 생각했어?
너 다른 거보다 뜨잖아.
아, 저 지금 멀리 보이는 자동차보다 도아가 커?
응.
저기 보이는 것보다 도아가 커?
근데 연유씨가 왜 없어요?
어? 저건 멀리 있어서 작아 보이는 거야. 저기 자세히 보면 저기 사람들 지나다니지?
응.
저 사람들이랑 자동차랑 비교했을 때 사람이 큰 거 같아? 자동차가 큰 거 같아?
시간 많이 위험하고 차 마시. 엄마, 그러니 엄마 그 아껴 먹는 거야.
난 계속 아껴 먹을 거야.
나 이만큼 남았나?
그럼 도아는 가야 되는데 이제 다 먹으면? 아, 이제부터 아껴 먹어야 되겠다.
저기 밖에 한번 보고 한 입 마시고 이렇게 여유롭게.
응. 여유롭게 차도 보고. 할아버지 차 무슨 색깔이랬지?
너무
엄마 차는?
하얀데.
아,
아빠 차는?
아빠 차 하얀색.
하얀데.
아빠 차 하얀색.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거 입에 묻을까 봐 <laughs> 손 받치고.
또 어째 다 할아버지 앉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게 제일 좋아? 난 아까 그 동그란 게 예쁘던데. 보자 한번. 동그란 거 없어? 없어졌어?
똥똥 있어.
한번 보자.
모아줬다.
응.
모아줬어?
난 이게 예뻐. 너는?
마루 누르래 예쁜 줄 알네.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건 어떤 건지 나한테 말해줘.
아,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좋아해.
그러면은.
그냥 나는, 무덕 색상들.
어?
빨리 나는데.
어?
빨리.
도아 잘 때까지만 노래 불러준다 이가. 빨리 할아버지 저 봐라 기다리고 있다. 할아버지 울란다. 아니 베풀뜨기 할아버지 울란다.
말했어요. 난 안 할래. 쥐가 말했어요. 나도 안 할래. 고양이가 말했어요. 나도 안 할래. 빨간 암탉이 물었어요. 나랑 방앗간에 가서 밀가루를 만들 친구? 빵도 나 혼자 만들어야겠네. 빨간 암탉은 혼자 빵.
엄마 튕겨나오겠어.
왜 그렇게 했어?
아, 내 딸도 아니고 눈을 이랬어.
엄마 지금 장 정리하고 있어?
응. 실망.
나 신데렐라 계모 할까?
응.
신데렐라, 바닥에 떨어져 있는 구슬 다 정리하고 나는 무도회에 갔다 오겠다.
응. 나는 어떻게 물어야 안 될 거야.
너는 무도회에 못 가지? 넌 우리 집에 하녀인데.
나는 안다.
어, 가지마. 나는 왕자님이랑 춤추고 올 거니까. 넌 집에서 청소하고 밀린 빨래나 해!
네.
요정 할머니한테 오지 말라고 이야기할 거니까.
어디만 해도 어떨?
왜?
너도 언니 나 알잖아.
너는 집에 호박도 없잖아.
그건 또든
호박 어디?
생겨났거든?
호박으로 뭘 만드는데?
맞다.
맞아?
응. 근데 나도 어쨌든 밖에 내려오는 리드를 걔도 한맘 손에 넣어줘.
어. 이거 통에 넣으면 계속 말랑해?
넣어지지. 응.
아.
근데 지금 좀 딱딱해진 것 같아. 밖에 있어서 그래?
응, 만져볼까?
자, 좀 딱딱하지 않아?
안 그랬는데.
괜찮아?
때려 뚝뚝 누르면 말랑말랑해.
응. 알겠어. 세모를 쭉쭉 눌러볼게.
나중에 되면 너 딱딱해졌다.
응. 좋은데?
뭐? 뭐지?
뭐랑 뭐랑 섞은 건지 이모한테 말해줘라, 도아야.
만다리였던데 만다리. 만다리 많이 넣어도 넣었대.
아, 반짝이 많이 넣었어?
응, 얘도 넣어야 된다, 어릴 때.
반짝이 뭐뭐 넣었어?
원래 딸기인데 만다리를 넣어도 말랑말랑해도 딸래가 된단다야.
아,
도아, 근데 왜 따라 나왔어?
응?
왜 온 거야, 여기?
<laughs>
<laughs>
이번주에
이번 주에,
왔다 나기. 이거 안 나?
이번 주에 경주 할머니 집 갔다고.
아니, 정도 할아버지 있다.
할아버지.
경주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명절 때 바쁘고 차 많이 막힌다고 설 지나고 놀러 오라고 하셨어.
정도 할아버지.
참 어른인데. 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밥 잘 먹기로 약속했고 밥 안 먹으면은 함께 할 수 없어.
살아볼까?
마요네즈 들어가가지고 엄청 맛있어. 우리 밥 먹고 뭐 할 거야? 이모 카페 간대. 카페 같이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어?
내가 몸을 해보지 말아줬다. 내가 내일 안 돼.
근데
아마 몸이 해본다고.
너가 밥을 못 먹으면 어차피 함께 할 수 없다니까, 우리랑. 우리는 엄청 잘 먹거든.
이미 남아로 나도 애들 많이는 뭐야?
감사합니다. 오빠.
잘 먹네.
오.
와우. 눈 계속 내리고 있대.
어? 계속? 어떡하냐?
엄마 미안해.
아.
도아야! 집에 가자.
집에 갈게요.
그럼 어디 가자고?
카페 가고 싶어.
카페 가서 뭐 할 건데?
나 빵 먹고 싶어.
빵 먹고 싶어?
도아야, 너 낫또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낫또도 노안이 있다. 낫또 된 거야.
낫또 도아?
응. 낫또 여기 이럴 때 몽들었다. <laughs>
넌 치즈 도아야, 낫또 도아야?
깨도 좋아, 낫또 좋아.
치즈 낫또 도아?
응.
낫또가 좋아, 딸기가 좋아?
깨도 딸기, 낫또 좋아.
바나나가 좋아, 치즈 딸기 낫또가 좋아?
깨도 딸기, 낫또.
그러면은 피자가 좋아, 치즈 딸기 낫또가 좋아?
깨도 딸기, 낫또.
초콜릿이 좋아, 치즈 딸기 낫또가 좋아?
초콜릿.
<laughs>
짠짠! 짠짠짠!
참, 자, 한다.
짠짠짠!
딱 보고 있, 아빠 손 보고 있어. 이 손가락 반대로 가면 성공이야. 참, 참, 참.
짠짠!
가만히 있는 건 안 돼. 얼굴 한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돼. 참, 참, 참. 오! 오, 이제 도아 차례. 도아 아빠한테 해봐.
짠짠짠!
할.
짠짠짠!
어?
이제 도아가 빠진 슬라임이랑
왜 자꾸 때리는데? 어?
왜 그래?
그래, 또, 그래도 또 주워 다닙니까? 또 그러고 또 나온다.
이게. 아프겠어, 안 아프겠어?
아빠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말하기 있나? 그러니까 오늘은 아빠하고 자라.
응.
이유가 설명이 됐나?
응.
어떻게?
아빠 또도 안 들어라, 맨날.
뭐라고?
맨날 또도 안 들어라. 엄마도 달라.
엄마하고 잔다고. 아빠 오늘은 코 안 곤다더라.
엄마도 달라.
아빠 오늘은 운동을 많이 안 해가지고
엄마도 달라.
이거 다 부을까?
아니.
이제 자자.
할아버지는 그러면?
내 보고도 니 어디 코 곤다 했잖아. 할아버지한테 어디 코 곤다고 할아버지 오면 안 간다 했다 이가.
할머니한테 너무 싶다, 그냥.
아, 나 싫어. 나에게 자유를 줘. 고마워.
아니, 아빠란다. 아빠 맨날 떠들는다.
뭐라고?
맨날 떠들어요.
코 골다고?
응.
나도 코 골잖아. 니 어저께 아랫게 자는데 <laughs> 내가 모르고 코를 이러니까 할머니 코 골아서 잠을 못 자겠다. 니 나한테 그랬잖아. 나도 코 곤다. 나 오늘 너무 피곤해갖고 코 엄청 골 것 같다. 맞죠?
아빠 떠들는다.